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입니다. 송구영신 신축년 한해는 저물어 가고 이제 임오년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창원시청 로타리입니다. 창원시청에서는 왜 저런 괴성이 들려오는지 모르겠네요. 오, 천사의 날개군요. 천사의 날개. 딴따라딴따라딴 딴따라딴딴 딴딴 딴딴 천사의 나팔 소리네. 빰빠라밤빠라밤 빰빠라밤빠라밤 빠라밤빠라바. 오, 안에 한번 들어가 봅시다. 이야, 오래간만에 얘기가 오네, 창원에. 안녕?
안녕하세요.
어, 아저씨 부메랑 할 거야, 부메랑. 오우, 힘들어. 안에, 안에는 잘 안 되네. 여긴, 오, 바로 포인트. 컴컴해 잘 안 보인다. 이번에 성공하겠지? 아이, 컴컴해 잘 안 보이는데 안경을 써서 그렇나? 아씨, 안, 안 쓰는 안경을 쓰니까 잘 안 되네. 라스트. 짠! 짠! 박수 쳐야지. 박수. 박수 쳐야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히 가세요.
어.